Next level yo. 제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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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라.
오늘 게임은 목소리로 하는 게임. 이거 뭐야? 내 목소리가 나한테 들리는걸? 아, 아.
잠마 더 맥스 나오나 기대되는.
오케이.
제껴라 제껴라 제껴라.
개코쩐다 노래 안.
A 또는 D를 눌러 좌우로 이동하세요. 어, 이렇게 이동이 되는구나.
이장님이야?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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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 아.
마을에서 알립니다. 거시기 저기 거시기입니다. 마치겠습니다.
내가 말을 하면은 여기서 얘가 막 그렇게 입을 벌려서 뭐가 나오네.
샤워도
가자. 노래로 길을 밝히세요.
중대본 유월 십일일 고막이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방문자는 가까운.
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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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올라가세요. 위로. 그렇지. 어떡하라고 빨리 발길을 채워서 길을 열어 이 새끼란 말아서. 밑으로 내려가서 저기서 올라타라는 것 같아.
네, 아재하마.
가자.
가자. 이야! 오케이. <laughs> 개 힘드네.
평 나주 평야 불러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주 평야. 문 열어 이 새끼야. 문 열어. 아, 얘네한테 걸리면 안 되나봐. 열어라.
가자.
이날 쳐놓고 또 나중에 목 아프다고.
됐어.
여긴 뭐죠? 어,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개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이야, 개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나. I'm in my dream으로 하라고? I'm in my dream.
형, 나 죽였다시.
아이쿠.
빛을 밝히시오.
어머 깜짝이야. 뭐야? 아 뭐야? 원래대로 돌아왔잖아 처음으로.
그 좋은 목소리야.
뭐야?
노래를 좀 듣기 그러네.
아 몰라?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어떻게 해야 돼? 몰라?
그만!
어머니는?
그만!
아버지는? 조카는?
해냈군. 야, 가자!
크크크크크 도망가길래 노래 부르러 기대한 내가 똥 멍청이야.
야!
그냥 독사들 그만 하는 방송이네 크크.
나. 아, 좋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를 누르래. 오, 여긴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
고 있어요 아이고.
나가야 되나봐. 아, 아 노래 강의 감사드리고요.
옆에 등신 같으면 노래는 없어서 저작권 안전할 것 같아요. 영.
아, 뭐야, 몇 시로 맞춰야 되는 그런 게 있나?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나라 나라 나라. 됐어. 어, 제가 무슨 약간 앵무새 같은 걸 탔는데요. 낮은 음으로 노래하라고? 낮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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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야. 어, 들리는 음을 노래하래. 제가 또 절대적 상대음감이기 때문에 잘합니다. 뭐, 뭐? 우와. 잘했죠? 안아주고 난리야. 징그럽게 꺼져 빨리. 어? 금이다. 금을 발견. 아, 이렇게 길을 자기가 만드는 거구나.
형 목소리 에코 뭐야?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도 있어.
뭔데 성스러운?
됐어.
그래?
이거를 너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됐어. 가자. 내려와. 가자. 지금 여기부터 이제 출발, 출발하는 거야. 너무 높게 만들었잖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지, 지.
안녕하십니까 우담만다.
야, 씨, 이게 안 되네. 다시. 어... 아, 나 진짜 화딱지나네. 오! 밑으로 밑으로 밑 밑으로 와, 올라갔다.
근데 뭐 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갇혔어. 알았어요. 밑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 갑자기 됐는데요? <laughs> 와, 여기 어렵다. 여기서 어레 어레 솔 아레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기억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안 되잖아.
너는 어떻게 얘가 중간이 없니?
어? 파고드는 가시 눌러! 아! 야야야야. 일단 일로 가. 됐어. 더 살다 아. 지나간 기억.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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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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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에코가 없어졌어. 뭐야?
보고 있는 나도 아아 물결표 이러고 앉아있어.
야, 야, 뭐야? 뭐, 가, 뭐, 엥? 라. 뭐라는 거야? 어... 따라 했잖아. 잘했으면 빨리 길을 열어라. 왜 자꾸 테스트만 해? 나 보내줘! 왜 여기서 보컬 수업을 받고 있어? 어, 어... 왜 이래? 와! 어, 퐁당. 가자. 이야, 이야, 이라이라돌 밤이래도.
잠이 온다. 자장가 같아.
어, 음, 아, 나, 나.
아까 설정 들어가서 동그라미를 너무 낮춰놔서 지금 목소리 톤 하니까 높게 잡히는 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개 같은 게임 이거 어떻게 밑에 어디까지 내려가라는 거야 이게?
걔 못하죠.
야, 도구를 사용하자. 우린 인간이니까. 됐어. 기다려.
하마야, 우리 아들 괜찮니?
됐어. <laughs> 됐어. 굳이 목소리로만 할 필요가 없잖아. 뭐야 이거? 대가 똑똑!
선생님 여기
나라. 개 같은 게임 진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후드를 내리고 성대를 좀 비벼서 호흡을 파치라니까.
뭐라고요?
이래서 석경이 이길 수 있겠어?
성대를 올리고 소음을 내라고요?
형 꼬꼬한테 부탁해봐.
저걸 다 지나가야 되는 건데. 꼬꼬한테 시켜볼까?
차라리 뽀뽀 시켜. 그게 빨라.
야! 야! 됐다! <laughs> 꼬꼬 베이스로 통과!
형아 설정에서
솔미미레 솔솔라라 솔솔미 솔미레미도.
미친, 이걸 어떻게. 이야! <laughs> 꼬꼬 개 좋아! 이걸 꼬꼬로 한다고? 어?
만원.
야!
야! <laughs> 개고수. 이거라도 사 현재 동당 동당당 동당 동당동 동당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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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당 동동동땅. 그만 그만해. 그지 같은 게임. <laughs> 내가 저랬다는 거야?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